안녕하십니까. 해양경찰청장 김종욱입니다. 아트도시 인천을 보는 새로운 눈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인천 호텔 아트페어 2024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국제적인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로 성장하고 있는 인천은 대한민국 해양 안전과 치안을 책임지고 있는 해양경찰청이 위치한 아름다운 항구 도시이기도 합니다. 인천 송도에서 열리는 이번 아트페어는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한국을 찾는 외국 관광객들에게도 국내외 유명 작가들과 다양한 장르의 예술작품들의 가치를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모쪼록 이번 행사가 예술의 대중화와 문화적 소통을 증진시키는 중요한 행사로 거듭나길 바라며 성공적인 마무리를 기원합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희망의 바다를 목표로 하는 우리 해양경찰 또한 현장에서 국민들의 안전과 평안을 위한 든든한 수호자로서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